한국 오프홀덤 정복기. 안녕하세요. 처키 인사드립니다. 어, 오랜만에 다시 영상을 찍게 돼서 갑자기 좀 떨리기도 하는데요. 어, 그렇게 오래 영상을 안 찍었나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앞으로 어떻게 영상을 올려드려야 되나 고민도 되고 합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제가 최근에 좀 느꼈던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 온라인으로 게임을 주로 하고 있는데 온라인은 이제 플포랑 포브스 두 곳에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같은 온라인이지만 테이블 분위기며 핸디들 성향이 너무나 틀리고 베팅 사이즈도 틀리고 사용하는 hand range도 많이 다릅니다. 어, 같은 온라인이지만 두 곳의 분위기가 정반대의 느낌이 나듯이 이 한국 오프에서도 같은 오프지만 정반대의 경우가 많이 나타납니다. 어, 하물며 같은 가게에서 어제 핸디들과 별반 다르지 않지만 분위기가 다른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가 hold'em을 레저로 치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 수익을 내보기 위해서 hold'em을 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나의 성향과 나의 플레이 스타일이 어느 날에는 잘 먹히는데 어떤 날에는 잘 안 먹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어, 예전에 이 차민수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이 hold'em으로 먹고 살려고 하면 사 승 일 패도 안 되고 한 오 승 일 패 정도 해야 간신히 먹고 살고 육 승 일 패 정도 해야 hold'em으로 돈을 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제가 다니는 가게에 매일같이 수익을 내고 한 번 졌을 때 조금만 지고 수익을 내는 핸디가 있는 반면 왔다 하면 매일같이 돈을 잃는 핸디가 있고 어, 어떤 날은 크게 이기지만 지는 날도 많은 핸디들이 있습니다. 어, 왔다 하면 돈을 잃는 핸디들은 얘기할 필요도 없고 내가 어떤 날은 크게 이기지만 지는 날도 많은 핸디들은 어, 자신의 플레이를 조금 고쳐야 됩니다. 이 high card만 나오면 aggression하게 three bet도 주고 하는데 이게 먹힐 때는 상관없지만 졌을 때는 크게 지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나의 high pocket이 넘어가지 않고 결대로 끝났을 때는 이기겠지만 이게 한두 번 넘어가면 금방 올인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big blind 자리에서 king pocket이 들어왔는데 어, middle 포지션에서 육만 open raise가 나오고 컷오프 call, 버튼 call, small call 이렇게 나온 상황입니다. 내가 여기서 얼마를 베팅해야 될까요?
어, 이런 상황에서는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됩니다. 첫 open raise 상대의 칩 상황, 뭐 그날의 테이블 분위기, 나의 칩 상황 등을 고려해야 되고, 내가 three bet을 줬을 때 open raise 한 집이 fold하지 않고 call을 받았을 때 뒷집에서도 배당이 생겼기 때문에 fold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킹 pocket은 분명 강력한 hand지만 multiway로 flop을 봤을 때는 그저 킹 one pair에 불과합니다. 그날 테이블 분위기가 서로 잘 엮이고 올인 승부가 많은 분위기일수록 high pocket만 운영하는 handi가 거의 희생양이 됩니다. 반대로 서로 잘 엮이지도 않고 잔잔한 판에서는 이 high pocket만 운영하는 handi가 쉽게 pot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three bet이 잘 없고 call 위주의 테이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다면 조금 강하게 three bet을 줘서 heads-up이나 전원 fold 시키는 전략으로 가야 되고, 칩이 녹을 수 있는 플레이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어, 이렇게 테이블의 분위기에 따라서도 내가 사용하는 hand range를 수정해야 되고, 내가 사용하는 전략들도 조금씩 보정을 해나가면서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이 고려해야 될 상황들이 많고 많은데 딱 정해진 대로 짜여진 대로 하다 보면 어긋날 때가 많습니다. 어, 예를 들어 limp는 안 좋은 플레이라고 알고 있지만 limp를 이용해야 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이 경력이 있는 분들은 상황 상황에 맞게 플레이를 하지만 이 초보자분들은 그런 상황에 대처가 미흡하고 한 번의 실수로 올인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이 많은 상황들 중에 이 high pocket 위주로 운영하는 이 타이트한 hand들을 상대로 조금 더 승률을 올릴 수 있도록 조언을 몇 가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high pocket만 운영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이길 때 조금 이기고 질 때 크게 집니다. 이 airline을 잡았을 때 내가 질 확률은 팔 대 이 정도 됩니다. 물론 칠 대 삼도 있을 수 있고 구 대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카드를 만나냐의 차이지만 평균 팔 대 이라고 가정했을 때 열 번 중에 여덟 번은 내가 이기고 두 번은 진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확률에서 이 타이트한 handi들은 여덟 번을 먹어야, 여덟 번 먹어봐야 십만 원 정도 먹고 질 때는 백, 이백 이렇게 가진 칩을 전부 내주게 됩니다. 즉 이길 때 value를 너무 못 뽑고 질 때 도망가지 못하고 가진 칩을 다 잃는다는 겁니다. 어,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이 베팅 사이즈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오텐 블라인드에서 버튼에서 airline이 들어왔는데 middle에서 오만, 뭐 중간에 한 집 콜, 여기서 갑자기 삼십 더, 오십 더, 뭐 어떤 경우에는 그냥 생 올인도 나옵니다. 결국 다 fold하면 먹는 칩은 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어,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넘어가는 것보다 이렇게라도 먹는 게 낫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어, 누군가 fold하지 않고 따라 들어와서 넘기면 그때는 뭐라고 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어, before에 큰 사이즈로 베팅했기 때문에 누군가 따라서 콜을 받았을 때는 이 flop부터는 나의 패는 그냥 누가 봐도 airline이기 때문에 플레이가 힘들어지고, raise라도 맞으면 이미 들어간 돈이 크기 때문에 죽지도 못하고 졌다 콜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십만 원 먹으려고 하다가 집을 다 태워버린 셈입니다. 누군가가 콜을 받고 flop turn river까지 베팅해서 결대로 이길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강한 카드임에 분명합니다. 결대로 넘어가지 않으면 그날은 수익을 내는 거고, 결대로 안 가고 넘어가는 날은 마이너스를 보고, 결국 run이 좋으면 이기고 run이 안 좋으면 지고를 반복하면 이 hold'em으로 수익을 절대 낼 수가 없습니다. 어, 저는 하루에 이 airline이 다섯 번 들어왔는데 다섯 번 다 넘어간 날도 있습니다. 어, 보통 사람이었다면 airline 두 번 넘어갔을 때 올인 나고 집에 가서 이 발 닦고 잠이나 잤겠죠. 저는 다섯 번 넘어갈 때 한 번도 올인 당한 적 없었습니다. 어, 물론 그날 이겨서 아웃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losing을 최대한 적게 하고 오늘 게임이 안 되네 하면서 일어났던 겁니다. 이게 조심스럽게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이 베팅 사이즈를 적당하게 나의 카드도 숨기고 주도권도 가져올 정도로만 해주는 겁니다. 누가 봐도 airline인 것처럼 갑자기 뜬금없이 오십 더 백 더 이렇게 베팅이 나오니까 다 도망가고 value도 못 뽑는 겁니다. 어, 두 번째로 이 사용하는 hand range를 조금 넓혀야 됩니다. 내가 플레이하는 테이블 분위기가 좀 잔잔하고 콜 위주로 운영이 되는 테이블이면 여기서는 high pocket만 가지고 운영이 힘듭니다. 내가 three bet을 날릴 수 있으면 좋지만 내가 먼저 open raise를 해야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나의 open raise에 콜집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테이블 분위기에서는 connecting 카드와 low pocket, middle pocket들을 적극적으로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Preflop에서 flop을 보는 과정이 험난하지 않기 때문에 주도권도 포지션도 무시하고 flop을 봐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녹아 죽을 수도 있는데 flop부터 여러 집이 콜을 받으면 배당이 좋기 때문에 한 번 먹었을 때 크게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쓰리벳도 자주 나오고 액션이 많은 분위기의 테이블에서는 어, flop을 보기가 힘이 듭니다. 이런 분위기에서는 connecting 카드나 낮은 pocket류들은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액션이 많은 테이블에서는 거의 heads-up이나 three-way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에이엑스 suited 카드나 connecting 카드, 낮은 pocket류로 무리해서 flop을 봤을 때 flop에 사연이 걸리면 turn river까지 비싼 값을 치러야 돼서 내가 made가 안 됐을 때 칩이 많이 상하게 됩니다. 반대로 처음에 얘기했던 잔잔한 테이블에서는 이 multiway로 flop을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잘 맞은 hand들도 조심스럽게 베팅을 하고 two pair나 set이 아닌 이상 쓰리벳도 주기 힘들기 때문에 나의 비전 카드를 made 시키러 가는 여정이 훨씬 수월합니다. 어, low risk high return인 셈이죠. 한국 오프에서 이 타이트 aggressive한 hand들의 가장 큰 문제가 tilt입니다. 그리고 또 가장 큰 문제가 이 본인은 잘 치는 regular라고 생각하는 handi가 많습니다. 본인이 잘 치고 regular라고 생각하면 승률로 보여줘야 되는데 이길 때는 쥐꼬리만큼 이기고 일어나고 질 때는 tilt가 와서 몇 천씩 플레이하고 뭐 딜러들이 내 high pocket만 넘긴다, 뭐 쟤 부르지 마라, 저 딜러랑 안 맞니, 이런 소리만 하고 있습니다. 이 잔잔한 테이블에서 베팅으로 윽박 지르고 다 fold하면 어깨에 뽕 들어가고 이기고 있다가 넘어가면 얼굴 빨개져서 화를 주체 못하고 정말 많이 봐왔습니다. 결국 윽박 지르기 위한 큰 사이즈의 베팅이 이 pot commit을 만들고 나중에 내가 도망갈 수 없게 만드는 원인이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fold를, fold를 시키기 위한 큰 사이즈의 베팅이었다면 더 value를 뽑기 위한 적당한 사이즈의 베팅이 되어야 되고 그게 넘어가더라도 pot을 포기하고 도망 나올 수 있게 해야 됩니다. 테이블의 상황에 맞게 hand range를 넓히고 좁히고를 자유자재로 하고 베팅 사이즈만 조절하면 승률은 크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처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